전능하신 아버지, 아버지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힘을 얻는 귀한 시간 되게 해 주옵소서. 순종이 천국 가는 산밀이라는 걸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여호와 이레 준비한 복을 다 받는 복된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 도와주신다는 아버지의 약속이 내 것 되게 하여 주옵시고, 무엇이 잘못됐는지를 깨닫게 하여 주셔서 온전히 행하여 복을 받는 복된 자 되게 해 주옵소서. 범사에 그를 인정하게 하여 주옵시고, 그리해서 내 길을 지도함을 받는 귀한 복된 자 되게 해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잘 될 줄로 믿습니다. 신앙생활은 아버지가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잘 되게 될 수밖에 없는 게 신앙생활하는 거예요. 낙심하지 마시고 날마다 계속 순종하는 삶을 살면 아버지가 해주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잠언 삼 장 육 절을 올 때도 마음에 두고 와야 돼요. 항상 이걸 순종하라 그 얘기예요. 예. 그러면 헛된 말이 안 나간다니까요. 쓸데기 없는 말이. 아따 뭐 어쩌고 저쩌고. 그래서 이거 참 중요한 걸 제가 이거 그래서 붙여놓으라 이거예요. 붙여놨지요? 이거 붙여놓고도 자기가 안 해요. 목사님이 허락 오니까 이제 하는 사람이.
참, 이제 해보면 아는데 범사에 그를 인정하면 할 말이 없다니까요. 여러분이 하루 종일 한번 생활해 보라면 오늘 하루도 한번 해보세요. 범사에 아버지가 다 하시는 일이요. 그럼 내가 뭐 해야 돼요? 또 뭐하고 뭐하고. 아이고, 그 고쳐질 때까지요. 저도 이렇게 어제도 이렇게 쭉 보는 거예요. 예, 옆에 사람이 내 거울이잖아요. 자꾸 얘기하는 거예요. 예, 오늘도 해보세요. 에이게 <laughs> 범사에 그분이 다 하는 거라니까요. 그리해야 그분이 나를 지도해 줘요. 그래서 앞에 가신 그 선지자들, 선진들을 우리가 한번 보는 거예요. 이 말씀을 통해서. 다윗은 왕의 자리에 앉아있는 다윗이었지만은 나단 선지자가 와서 당신이 그런 사람입니다 하고 지적할 때 아멘 하고 회개하는 사람이에요. 여러분은 지금 내가 왜 안 되는 줄 아세요? 이 책망받을 자격이 안 돼 있어요. 아이고 참, 평생을 그렇게 사는 거예요. 말씀 들어온 거예요. 자식이 반란을 일으켰다. 참, 정말로 누구한테 할 말이 있겠습니까? 자식이 압살롬이 반란을 일으켜가지고요. 그 도망가는 와중에 시므이가 얼마나 계획을 합니까? 예. 그러니까 옆에 있는 음? 아비새가 그냥 가서 그냥 모가지를 딱 잘라버릴까요? 힘 있어요. 능력 있어요. 내버려 둬라. 저걸로 인해서 아버지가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시리라. 인정을 하잖아요. 하나님이 하는 걸요. 거기서 죄를 깨닫고 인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깨달으라는 얘기예요. 자꾸 여러분들이 이 잠언 삼 장 육 절을 이렇게 묵상을 이렇게 해보면 얼마나 정말 내가 내가 내 정욕대로 그렇게 살아놓고 내가 하나님 믿는다고 믿는 게 아니잖아요. 그건 하나님만 괴롭히는 자잖아요. 그래서 묵상하라는 얘기요. 묵상이 뭐 회개하는 거예요. 회개. 나 회개하는 거예요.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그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 복을 못 받는 그 집구석을 보면은요, 회개 안 합니다. 탁 대적을 해. 그래, 나한테 이렇게 해? <laughs> 내가 누군데 나한테 이렇게 해? 아이, 그래서 집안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안 된 사람을 한번 보세요. 그게 이제 사울왕이잖아요.
이게 다 사무엘상 십이 장, 십육 장, 지금 열여덟 장에 가면 전쟁에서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이고 나서 돌아올 때 백성들이, 응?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라고 했을 때에 사울 왕이 안색이 변해버리는 거예요. 예. 남 잘 되기, 남 잘 되는 거 못 봐줘요. 그게 하나님이 하시는 건데 그 신하를 통해서 이게 우리가 여러분들이요 참 이 촌수 이 관계에서 요거 못 벗어나면 하나님 말씀 순종 못해요. 그러니까 결국 그 열여덟 장에서 이제 그 사건이 일어나잖아요. 이제 전쟁에서 일어나 이겨서 이제 돌아오는 그 와중에 백성들이 다윗은 만만이요 사울은 천천이라고 할 때 사울이 얼마나 기분 나쁜지 아주 그냥 아, 신하를 통해서 그렇게 영광 받았으면 얼마나 좋습니까? 사위 아니요. 자기가 약속했으니까 이제 딸 준다고요. 얼마나 좋아요. 이 귀신이 들어가면 꼭 시기하고 분쟁합니다. 그게 귀신 든 증거예요. 하나님 두기 싫어하는. 그래서 깨닫는 거예요. 오늘도 하나 하나요. 예. 그러니까 그 이십 장에 가가지고 다윗이 있는 한은 안 되는 거예요. 예. 다윗을 그래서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다윗이 있는 한은 내 아들 요나다가, 요나단이 왕자리에 오르는 게 이게 온전치 못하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것을 그 요나단이 알고 다윗한테 얘기하잖아요. 인정을 안 해요. 인정을 않는 사람은 시기하는 자예요. 분, 분쟁, 분쟁하는 자예요. 꼭 남한테 책임을 전가해요. 이게 그 이십일 장에 가서 이제 그 제사장 집안이 이제 몰살시키는 그게 나오는 거잖아요. 그 이십이 장에 도액을 통해 가지고 정말 제사장을 죽인다는 게, 예? 이게 목회자 대적하나 제사장 죽이나 똑같아요. 미워하면 살인죄잖아요. 얼마나 자기가 뭔 짓을 하는지를 몰라요. 그래서 이 잠언 삼 장 육 절을 묵상하면 내가 얼마나 내가 내가 하고 살았는가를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회개하는 거지요. 그거 하라는 얘기요. 그게 신앙생활이에요. 하나 한 말씀 한 말씀이요. 그러면 안 잊어버립니다, 여러분이요. 이게 말씀을 이렇게 깨닫고 하면은요. 아니, 범사에 그를 인정, 그분이 다 하신, 그러니까 죽이고 살리고 높이고 낮추고, 응? 부하게 하고 가난하게 하고 그 여호와 하나님이 다 한다고 사무엘상 이 장에 그렇게 말씀하는데도 또 더 나가면 또 해요. 그래서 말씀을 붙여놓는 거예요. 딱이요. 말씀이 하나님이시니.
잘 될 줄로 믿습니다. 잘 될 수밖에 없다니까요. 왜 그러냐면 이 말씀대로 되기 때문에. 민수기 이십삼 장 열아홉 절 아버지가 그렇게 약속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말씀대로 내가 죄를 깨달아서 말씀을 먹고 사는 이 사 단계 회개를 한다는 게 이 사람이 안 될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망할 자도 살려주지 하나님이요. 근데 신기하게 안 되지요. 그래서 깨달으라 그 얘기예요. 오늘도 이 새벽에 하나님이 도와주신다고 시편 사십육 편 오 절의 말씀이신데 이 말씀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응? 이 새벽에 와서 우리가 기도하는 그 기도가 하나님 앞에 상달돼야 되는데 안 되는 게 많잖아요. 안 되니까 문제는 거예요. 여러분, 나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에요? 에덴에서 쫓겨났다는 것은 죄 쫓겨난 다음에는 로마서 오 장 십이 절에 다 죄인이라고 그랬어요. 그 쫓겨난 다음에 에덴에서 왜요? 불순종해서. 그러니 그게 내 응? 윗대에 응? 그 허물이 나한테 내려와서 그래서 신앙생활 하는데 정말 우리가 복된 길 간다는 것을 깨닫게 되더라 그 얘기예요. 그런데 또 죄악 중에 내가 또 잉태된 사람이네요. 에덴에서 쫓겨나서 또 죄악 중에 잉태되고 또 사는 게 죄 짓고 사는 게 우리의 인생이다 그 얘기예요. 그러니 얼마나 정말로 죄 위에 죄를 더 얹어놓으니 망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이 기도가 왜 하나님이 상달을 안 해주느냐. 자, 잠언 이십팔 장 구 절을 다 같이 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귀한 하나님의 비밀인 이 사 단계 회개로 그리스도 안에서 죄사함 받는 참 이 복된 길 간다는 걸 참 우리가 감사해야지요. 예, 얼마나 복된 거예요. 자, 잠언 이십팔 장 구 절 다 같이 봅니다. 시작.
사람이 귀를 돌이키고 율법을 듣지 아니하면 그의 기도도 가증하니라. 아멘.
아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그 기도가 하나님 앞에 상달돼야 되는데 상달되지 못할 때가 많아요. 그래서 이 복음이 바로 증거가 돼야 되는 거예요. 복음은 다른 복음 없지요. 지 아버지가 아멘 안 하면 그 아내도 아멘을 안 해요. 그 아내도 안 하고 아버지도 아멘 안 하면 자식이 또 아멘 안 한다고. 그게 윗대에 내려온 거다 그 말씀이에요.
지금도 여러분 똑같습니다. 네. 왜 내가 하나님 앞에 왜 그러느냐. 여러분 잠 많은 사람들 한번 보세요. 저도 잠이 엄청나게 많은 사람이거든요. 네. 근데 왜 잠이 많으냐 그 얘기예요. 나는 왜 잠이 많을까? 무슨 죄를 졌길래 내가 잠이 많느냐 이 말씀이요. 저처럼 잠만 잠자면 뭐 이게 뭐 왔다 갔다 하고 뭐 하면은 애담이도 뭐 시끄럽다고 뭐 하는데 다 이해가 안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잠자면 몰라요 저는요. 아니 잠자는데 뭐 왔다 갔다 하는지 뭐 지나가도 모른다니까요. 위에. 근데 그것을 회개하고 깨닫고 보니까 자꾸 그 잠을 몸을 이기는 자가 이제 되는 것을 자꾸 깨닫게 되더라 그 얘기예요. 이건 그래서 베드로전서 오 장 열 절에 그리스도 안에서 있으면 그분이 나를 불러서 아버지가 다 해주시는 거거든요. 그 온전한 천국 가는 순종의 자녀로 하나님이 삼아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럼 내가 하는 게 뭐냔 말이에요 지금요. 그걸 안는다니까요. 그래서 제가 늘 얘기하는 게 또 회개하면서 얘기하지만은 옆에 있는 넘어진 자에게 뭘 할 말이 없어요. 그냥 놔두고 기도해 주면 된다니까요. 근데 목사님 왜 그러니까 깨달으라고 하는 소리요. 근데 목회자가 돼가지고 그렇게 하고 평생을 그렇게 살으니까. 예. 그래서 제가 같이 안 태우고 달라고 그러고 왜 모르더라 그 얘기예요. 그래서 그걸 하려고 그러는데 자꾸 몰라요. 네. 그래서 우리가 자꾸 해야 돼요. 내가 왜 잠이 많냐 그 얘기예요. 이 안 되는 사람들 보면은요. 이게 잠잘 때 깨워보세요. 아주 성질은 성질은 아주 그냥 그런 성질은 없어요 정말로. 네. 그러니까 이 성질 부리는 사람들, 혈기 있는 사람들, 예? 허리가 끊어지도록 기도하라는 게 그게 아멘인 거예요. 근데 문제가 있어도 문제 있는지 없는지도 몰라요. 행동하는 거 보면 안다고요. 문제 있는 사람은 그렇게 행동할 수가 없어요. 네. 감각이 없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오 절에서 십삼 절까지 보면 내가 이 몸뚱이를 이 중심으로 살면 몸뚱이를 하나님보다 첫째로 하고 산다 그 얘기예요. 나는 하나님 믿는다고 하는데 하나님이 볼 때는 하나님이 먼저가 아니라 이 몸뚱이가 먼저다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시편 사십 편 오 절에 새벽에 도와주면 하는데 나는 몰라 그런 거. 왜? 그럼 뭐 하느냐 그게 몸뚱이 이거 잠. 그럼 뭐 때문에 이 잠이 나한테 많은 이 잠이 와가지고 내가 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는 자가 돼 있냐 그 말씀이지요. 자, 로마서 팔 장 십삼 절을 보겠습니다.
이게 이 땅에서도 육으로 하는 게 다 낙이에요. 이렇게 보면은요. 잠자는 것도 얼마나 꿀맛이더라고요. 잠자는 게. 예? 꿀맛이요, 잠자는 게. <laughs> 먹는 것도 며칠 뭐 얘기해 보세요. 예. 먹는 것도 꿀맛이 꿀. 행악이 다 미련한 자는 행악으로 낙을 삼는다는 게 그게 좋으니까 그것을 하는 거거든요. 예. 참이 막 지금 너무 여름이니까 그러지만 막 추울 때 뜨뜻한 방에 가서 참 가보세요. 얼마나 참이 꿀맛. <laughs> 세상 보는. 그래서 여러분이 헌옷 입은 자가 헌옷, 헌옷 입은 자에게 예? 목욕시켜 놓고 깨끗한 옷, 새 옷 갖다 놓으면 헌옷을 벗어버리고 새 옷을 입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잠을 많던 나, 나라는 사람도 잠을 이렇게 자는데 그거보다 잠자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을 알게 되고 맛보게 되면 그 잠을 자꾸 버리게 되더라 그 말씀이에요. 이게 더 좋은 거. 이게 우리가 예전에 뭐 음? 술도 먹고 음? 담배도 피고 뭐 도박 도박도 뭐, 음? 뭐 고도리도 많이 쳤잖아요. 뭐 밤새도록이요. 음? 그리고 뭐 세상에서 뭐 하는 뭐 음? 밤새도록 또 뭐 놀기도 하고 뭐 했지만은 그거보다 더 좋은 것이 있으면 그걸 안 하고 좋은 길로 가잖아요. 예, 더 나은 거. 그러니까 그 한마디로 얘기하면 더 그거보다 더 나은 것을 내가 맛을 못 보니까 그걸 못 버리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내가 이 잠자는 것보다 <laughs> 더 좋은 것을 맛보면 그게 하나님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이 하나님을 믿는다 믿는다 하지만은 예? 이 하나님, 하나님의 일이 그분을 보내신 자를 믿는 건데, 응? 이게 더 좋은, 그래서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서 열한 절까지 보면은 구하고 찾고 두드리면 하나님이 문을 열어주고 찾고 하고 얻게 하는데 그 좋은 것을 응? 네 육의 부모도 응? 좋은 걸 달라면 좋은 걸 주는데 하물며 너희 아버지일 걸 아버지겠냐 그 말씀이지요. 근데 마태복음에서는 좋은 거라고 그래요. 근데 누가복음 응? 열한 장 구 절에서 십삼 절까지 보면 그 좋은 게 성령이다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 이거보다 더 좋은 것을 맛을 못 보고 좋은 것을 내가 입지를 못하니까 버리지를 못하는 거예요. 이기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영으로 육을 이기면, 그러니까 더 좋은 것을 네가 맛봐서 그것을 네가 이기는 자가 되면 네가 살고, 그렇지 않고 네가 육으로 살면 반드시 죽는다 그 얘기예요. 그게 로마서 팔 장 십삼 절이에요.
그래서 응답, 저기 도움을 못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보다 더 나은 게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어제도 우리가 봤지만은 깨어서 하나님 앞에 사로잡힌 바 되어, 응? 마귀의 올무에서 벗어나 하나님 앞에 사로잡힌 바 되어서 하나님의 뜻을 계속 행해야 되잖아요. 그러면서 그 앞에 자기 사랑 이게 나오는 거예요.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부터예요. 네가 이것을 알거니와 말세에 네가 이것을 알라 해놓고요. 이게 몸뚱이 중심으로 그냥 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인정하고 하나님의 삶, 믿음, 천국 가는 그 영적인 것은 이 육을 이기는 거라니. 그러니까 영으로 육을 이겨야 된다니까요. 그 좋은 그 맛을 그것이 내 것이 돼야 이기는 자가 되지. 아무리 얘기해도 깨달으라고 하는 것이지 자기가 회개 안 하면 안 되게 돼 있어요. 안 된다고요. 근데 저처럼 그게 좋은, 응? 정말 먹는 거 좋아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근데 계속 회개를 하면 하나님이 깨닫게 하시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너희 이, 이 귀를 이, 이 돌이켜 이, 이 율법에 귀를 돌이켜 이 네가 세상 소리 듣고 이 사탄 마귀 소리 듣는 그 귀를 이제 돌이켜서 율법에 귀를 기울이라 그 얘기예요. 그렇지 않고 율법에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면 네 기도하는 기도가 다 헛된 무익한 기도다 그 말씀이에요. 자, 잠언 이십팔 장 구 절. 아니 못 찾았나요? 예, 읽어봐요. 십삼 절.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아멘.
그래서 이 육을 이기는 게 내가 안 돼요. 네. 그래서 깨닫는 거거든. 그래서 자, 로마서 팔 장 아니 삼 장 이십 절을 봐요. 그래서 율법으로는 죄를 깨닫는 거예요. 참, 이게 사 단계, 이게 첫 단계가 바로 율법으로 죄 깨닫는 거잖아요. 그렇게 하는데도 그걸 내가 못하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네. 못하기 때문에. 제가 뭐 이런 얘기하면 내가 자랑하는 것 같아서 안 하려고 그러는데 체험하니까 내가 지금 저녁 안 먹은 지가 지금 한 거의 팔 개월, 구 개월째 돼요. 제가요. 너무 좋아서 안 먹는다니까요. 참 정말 여, 여, 여성들은 아주 그게 딱 좋은 것 같더라고. 살찌는 사람들 보면 딱 하면 딱 그냥, 예? 건강 찾아버려요. 근데 그게 맛을 봐야 된다니까요. 억지로 하는 건 삼 박 사 일은 할 수가 있어요. 예. 일 박 이 일이나 삼 박 사 일은 할 수 있는데 그 좋은 걸 알면 좋은 걸 잡지. 그 옛날 그 구닥다리 그, 예? 그거 안 잡는다니까요. 나처럼 먹는 거 좋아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예. 그래서 이 삼사하는 목사님들 모여도 나한테는 삼, 사 인분을 더 줬다니까요. 얼마나 먹는 걸 좋아해요. 그냥 밥만 되면 막 먹는 게 얼마나 정말, 아니 그렇게 안 땡기다가 밥만 되면 그렇게 땡긴다니까요. 참. 그 윗대부터 내려온 뭐가 있길래 그러냔 말이에요.
이게 밤만 되면, 그래서 이 밤에 왜 하나님이 밤에 에스겔서 이십사 장에도 보면은 그게 참 그게 귀한 거예요. 아무리 얘기해도 회개가 돼야 그게 딱 걸리지, 회개가 안 되면 그냥 축축축 그냥 미끄러 나가요. 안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마음밭을 자꾸 갈면 하나님이 자꾸 깨달음을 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율법으로는 죄, 율법이 하나님의 말씀이잖아요. 말씀이신 하나님의 말씀이 율법인데 이 말씀이 율법으로 죄 깨달을 때가 요게 참, 참 이게요. 예. 말씀인데 하나님의 말씀이요. 말씀인데 율법이 율법으로 죄를 깨닫는 거예요. 율법으로는 죄를 깨닫는 거예요. 그리고 죄를 깨달아서 뭐예요? 그걸 완전히 행해야 된다니까요. 내가. 또 죄 지으면 무슨 소용이 있어요? 내가 죄를 깨달았어요. 지금 죄 질 때마다 하나님 괴롭히는 거예요. 엄청난 거라니까요. 예. 그거 지금 하는 거예요. 사단교회에. 그거 해보세요. 한 달 해보세요. 두 달 해보세요. 일 년 해보세요. 이 년 해보세요. 아이고, 사람이 엄청나게 바뀝니다. 예, 엄청나게 바뀌어요. 예, 그걸 안 하니까 매일 그 타령이요. 지금 몇 년이요. 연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아이고, 그건 돈 몇 수조를 주고 허락도 못할 짓을 자기가 하면서도 몰라요. 지금 그런 형편이라고요. 그래도 되게 돼 있습니다. 예, 그래도 되게 돼 있어요. 자, 로마서 삼 장 이십 절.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아멘.
율법, 네가 이 귀를 돌이키고 율법의 귀를 돌이켜버리고 듣지 아니하면 기도하는 것이 다 가증하다 이 말씀이에요. 근데 율법의 귀를 기울여서 율법이 뭐 하는 거냐? 죄를 깨닫는 거예요. 오늘 그거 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러니까 이 잠언 삼 장 육 절도 그거예요. 아니, 우리가 범사에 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그러니까 매일 내가 넘어지는 자예요. 내가 내가 할 게 뭐냐? 이거 하기 바쁜데 그건 안 해요. 율법으로는 죄를 깨닫는 거예요. 그걸 깨달았으면 뭐예요? 내가 완전히 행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요, 여러분들이 잠이 많은 사람은 남을 용서하지 못하는 사람이에요. 예, 엄청난 겁니다, 이게요. 이게 한마디 딱 가르쳐 주는데요. 잠이 많은 사람은 남을 용서하지 못하는 사람. 그러니까 원수 짓고 산다 그 얘기예요. 그러니 이때부터 잠 많고 이 잠때미 때문에 새벽기도 안 하고 뭐하고는 원수, 하나님과 용서 못하면 뭐예요? 내가 용서 못하면, 그래서 이 로마서 팔 장 십삼 절에 너 육으로 살면 반드시 죽어 지옥 간다 그 말씀이요. 용서 못하는데 어디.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들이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서 의인이 돼야 되는 거예요. 이게 누가복음만 예수님을 의인이라고 그래요. 누가복음은 죄인을 불러서 회개시키는 곳이잖아요.
예수님이 누구 용서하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서 의인이 돼야, 의인은 용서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안 되는 게 바로 거기에 있다고요. 안 되는 게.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나는 이거 다른 것들은 다 용서하는데 이것만은 내가 용서 못해. 그게 윗때부터 내려온 거다 그 얘기예요. 거기서 내가 자유함을 얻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누구를 용서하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세상죄를 다 지우고 가신 분인데. 예? 그래서 우리가 깨닫는 거 아닙니까? 자, 잠언 이십 장 칠 절 보고 기도하겠습니다. 잘 됩니다. 안 되는 것 같은데 이 귀한 비밀에 순종하면 되게 돼 있어요. 나 혼자 있어도 괜찮아요. 제가 이게 참 이게 제가 이번에도 깨달았다니까요. 사람 뭐, 뭐 할 거 없어요. 이 안에 다 있으면 너무 좋아. 예. 너무 좋아. 자, 잠언 이십 장 칠 절 시작.
완전히 행하는 자가 의인이라. 그 후손에게 복이 있느니라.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죄를 깨달았으면 뭘 완전히 행해야 되잖아요. 그래야 후손이 복을 받아요. 그 완전히 행하는 게 그게 의인이다 그 얘기. 그게 죄사함 받 그리스도 안에서 음? 내가 들어가서 죄사함을 받아서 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은 다 용서한 사람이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다 용서하면 하나님이 정말 그 사람은 복받은 사람이라. 예. 정말 복될 수밖에 없습니다. 뭐 오늘도 그래서 잠언 이십팔 장 구 절에 이 새벽에 우리가 와서 기도하고 뭐 하는데 왜 하나님이 나의 기도를 상달하지 아니하시느냐. 이 율법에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면 기도가 가증한 기도가 되는 거예요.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아직도 내 몸이 원수라 이 잠 때문에 순종하지 못합니다. 아버지, 난 다른 것은 다 용서하는데 이것만은 못하겠다. 거기에 조상부터 묶인 것이 있다는 것, 거기서 자유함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사단계 회개로 온전히 행하여 자손에게 복을 물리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 죄를 깨달아 자백하여 복 있는 사람 꼭 되게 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그리스도 안에 다 들어가 고침받아서 아버지 정말 하나님의 약속하신 그 약속의 복을 받아 복을 물리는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자가 되게 해 주옵소서. 시간 다 같이 주의 삼창합니다. 주여.